네, 아까 설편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이제 끊어졌는데요. 음, 그래서 설편도 그리고 후인두 점막에 있는 그런, 어, 임파 조직 때문에 입냄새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편도 결석 있을 때 수술해야 할까요? 음, 저는, 어, 반대입니다. 그래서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은 신중히 이제 고민을 해보시고 내 수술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어, 편도선 수술 얘기를 해볼까요? 편도선 수술은요, 대개 물론 개인 병원에서도 하지만, 어, 대개는 이제 대학병원에서 하죠. 대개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합니다. 대개 이비인후과 의사로서는 굉장히 기본적인 수술이기 때문에, 음, 대개, 어, 어떤 교수님한테 꼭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, 어, 편도선 수술은 이제 대개 전신 마취하고 삼십 분, 한 시간 정도 걸리면서 하고 나면 목이 무지 아프죠. 그래서 아픈 것이 한 이 주 정도 갑니다. 그래서 이 주 동안은 음식 조심도 하셔야 되고요. 아이스크림을 많이 드셔야 되죠. 어, 딱딱한 음식, 튀김, 피자 이런 거 드시면, 어, 대개 수술 후에 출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. 어, 피가 나면요, 다시, 어, 전신 마취를 하고 지혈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무리 드시고 싶은 것이 있어도 이 주 동안은 꼭 음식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음, 그리고 편도 수술 방법은요, 대개 누운 상태에서 입을 아 벌린 상태에서 입 벌리는 mouth gag라는 것이 있는데 그걸 끼고 이제 수술을 하게 됩니다. 어, 간혹은 이제 수술 후에 이제 미각이 틀려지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목소리가, 편도가 아주 컸던 사람들은 목소리가 약간 톤이 높아지는 그런 경향도 간혹 있으니까요. 근데 시간이 지나면 대체로 좋아지니까 크게 걱정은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편도 수술 후에 가장 큰, 어, 무서운 합병증은 출혈이 되겠습니다. 피가 조금이라도 비치면, 어, 수술하신 그 선생님께 꼭 확인을 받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간혹, 어, 피타법이라고 해서 편도가 보통 캡슐에 쌓여 있거든요. 그 캡슐은 남겨두고 편도 알맹이만 떼내는 수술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있으세요. 어, 물론 그 수술로 하면, 어, 아무는데도 도움이 좀 되고 통증도 좀 덜하다고 합니다. 어, 그런데 아주 일부 이비인후과 선생님들 중에서도 아주 일부 선생님들만 하고 계시고, 어, 대부분 제가 보기에는 백 분이 있으시면 아흔아홉 분 정도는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다 기존의 그런 편도, 어, 적체술, 저, 절제술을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저는 꼭 피타법으로 수술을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음, 편도선, 어, 우리 몸에 신호등 역할을 합니다. 어, 몸이 좀 무리하고 피곤, 피곤하고 안 좋을 때, 어, 신호등 역할을 해서 어, 너 좀 쉬어야 해. 물도 많이 마시고 약도 좀 먹어야 돼. 이런 신호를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, 어, 사실은 좀 필요하긴 합니다. 그런데 너무 많이 불편하다. 일 년에 다섯 번 이상 목을 심하게 앓고, 어, 일상생활이 불편할 정도로 약을 먹어야 되고 한다. 그러면 수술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